엔진 엠파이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기대를 모은 2026 기아 EV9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뛰어난 성능, 초현대적인 인테리어를 결합한 전기 SUV를 찾고 있다면 바로 이 차가 여러분이 기다려온 차량일지도 모릅니다. 기아는 EV9을 통해 한 단계 더 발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번 리뷰에서는 외관 디자인, 성능, 인테리어 특징, 그리고 가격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2026 기아 EV9의 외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차는 정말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을 만한 차량입니다. 앞부분은 기아의 시그니처인 tiger nose 그릴로 돋보이지만 EV9에서는 전기차 시대에 맞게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되었습니다. 전통적인 그릴 대신 매끄럽고 세련된 표면이 드래그를 줄이는 동시에 우아한 미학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방 범퍼는 날카로운 선과 대담한 디자인 요소로 공격적인 인상을 주며 LED 헤드라이트는 미래지향적이면서도 기능적인 모습으로 디자인되었습니다. 이 적응형 헤드라이트는 주행 속도에 따라 조정되며 시각적으로는 인상적이지만 실용적인 기능도 제공합니다. 차량의 측면으로 이동하면 2026 기아 EV9은 길고 조각된 바디를 자랑합니다. 이 바디는 공기역학적이면서도 넓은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휠 아치가 매끄럽고 21인치 휠은 차량에 강력한 존재감을 부여하며 EV9을 더욱 견고하고 자신감 넘치는 자세로 만들어줍니다. 측면 프로필은 깨끗하고 매끄럽게 디자인되어 있으며 앞뒤로 자연스럽게 흐르는 곡선은 차량의 전체적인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후면도 인상적입니다. 부드러운 범퍼와 통합된 리어 디퓨저 같은 미니멀한 디자인 요소가 차량의 공기역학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테일라이트는 차량의 폭을 가로질러 현대적이고 대담한 모습을 선사하며 특히 야경에서 빛날 때 더욱 눈에 띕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6 기아 EV9은 전기 powertrain으로 듀얼 모터 설정을 통해 총 300마력의 출력을 제공합니다. 이 힘으로 SUV가 0에서 60마일 약 96.5km/h까지 가속하는데 단 5.5초가 걸리며 이는 이 차량 크기에서 매우 인상적인 성능입니다. EV9은 그 크기에도 불구하고 놀랍도록 민첩하고 균형 잡힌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고급 서스펜션 시스템 덕분에 도로가 울퉁불퉁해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성능 중심 SUV에서 기대할 수 있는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고속도로에서 cruising을 하거나 구불구불한 도로를 달릴 때 EV9은 매우 안정적이고 제어가 잘 되는 느낌을 줍니다. 전기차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주행거리인데 2026 기아 EV9은 이에 대해서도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77.4kWh 배터리 팩을 탑재하여 EV9은 한 번 충전으로 최대 300마일, 약 480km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는 현재 시장에서 가장 긴 주행 거리를 자랑하는 전기 SUV 중 하나로 장거리 여행이나 일상적인 출퇴근에 적합합니다. 그리고 충전 시에도 EV9은 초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빠른 충전기를 사용하면 10%에서 80%까지 충전하는데 단 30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도로 여행 중에도 충전소에서 기다리는 시간을 대폭 줄일 수 있습니다. 2026 기아 EV9의 내부는 계속해서 인상적입니다. 실내는 넓고 고급스러움을 염두에 두고 설계되었습니다. 차에 탑승하면 고급 소재인 가죽 시트, 나무 장식, 금속 마감 처리가 돋보이는 현대적이고 미니멀한 인테리어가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대시보드는 세련되게 디자인되었으며 듀얼 12.3인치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한 화면은 계기판을, 다른 화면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제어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 시스템은 시장에서 가장 직관적인 시스템 중 하나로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여 장치 연결이 원활하고 번거롭지 않습니다. 또한 음성 명령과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이 있어 소프트웨어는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됩니다. 앞좌석은 고도로 조정 가능하며 열선 및 통풍 기능을 제공하여 모든 기후에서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2열은 넓고 다리 공간이 충분하며 옵션인 3열 좌석은 추가 좌석이 필요한 경우 이 SUV를 진정한 패밀리 차량으로 만들어줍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개방감을 더해주며 자연광이 실내로 쏟아져 들어와 실내를 더 넓고 시원하게 만듭니다. 기술적이고 편안한 주행을 원하는 분이라면 EV9은 확실히 만족을 줄 것입니다. 가격 면에서는 2026 기아 EV9 기본 모델이 약 55,000달러에서 시작하는데 이 가격대에서 제공되는 기술, 성능, 고급스러움을 고려했을 때 매우 경쟁력 있습니다. 추가적인 기능이 포함된 상위 트림 모델은 약간 더 비쌀 수 있지만 상위 트림에서도 EV9은 전기 SUV 시장에서 훌륭한 가치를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2026 기아 EV9은 놀라운 디자인, 뛰어난 성능, 초현대적인 인테리어를 결합한 전기차로 게임 체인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패밀리 SUV나 고성능 전기차를 찾고 있는 분이라면 EV9은 확실히 만족시켜 줄 것입니다. 경쟁력 있는 가격과 최대 300마일의 주행 거리를 자랑하는 EV9은 기아가 미래를 준비한 전기 SUV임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전기차를 고려하고 있다면 2026 기아 EV9를 가까이에서 살펴볼 가치가 충분히 있습니다. 엔진 엠파이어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